자, 사 번 한번 봅시다. 세양수 A, B, C 체크해 놓으셔야 된다. 자, 함수 y는 a 탄젠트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a 곱하기 b 곱하기 c, 즉 에이비씨의 값을 물어봤습니다. 자, 일단 쌤은 먼저 대, 대부분 주기부터 보는데, 자, 이 친구 주기 살펴볼 때, 자, 마, 점근선을 비교하면 주기 쉽게 알 수 있겠지. 자, 마이너스 오 파이부터 마이너스 파이까지 주기가 사 파이다라는 것을 캐치를 하셨다면 사 파이는 주기에 영향을 미치는 친구 b, 절대값 b분의 원래 탄젠트의 주기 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자, 근데 이 절대값 b가, b가 양수기 때문에 b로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따라서 이 b의 값이 사분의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탄젠트 다시 표준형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A 탄젠트 사분의 일 x 플러스 사 씨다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이 친구의 상황은 여기만 살펴본다면 탄젠트 사분의 일 x라는 이 상황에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 씨만큼 평행이동을 해준 거야. 근데 c가 양수니까 이 마이너스 사 씨가 음수, 즉 왼쪽으로 평행이동을 했다라는 건데, 원래 탄젠트 요렇게 되어 있는 친구가 왼쪽으로 요렇게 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영에 있는 위치가 마이너스 삼 파이로 갔다라고 한번 예측해 봅시다. 그럼 마이너스 사 씨가 마이너스 삼 파이다라고 해주신다면 c의 값은 사분의 삼 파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, c의 범위가 영부터 파이 사이였으니 c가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 이제 탄젠트가 y는 a 탄젠트 어, 사분의 일 x 플러스 삼 파이다라는 것까지는 완성이 되었는데, a 구해 주셔야 되는데 a의 힌트는 이 좌표를 집어넣습니다. 근데 지금 제일 간단한 좌표가 뭐 파이 컴마 영을 집어넣어도 되겠지만 y절편 영, 마이너스 삼 이 친구를 집어넣는 게 간단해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영, 삼을 대입을 하겠습니다. 영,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라고 해서 대입을 해보면 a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 의 값이 마이너스 삼. 자, 친구들이 그러면 또 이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 값을 연산을 못할 텐데 각 변환을 통해서 그러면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로 표현할 수가 있으니 얘는 탄젠트 사분의 파이. 자, 각 자체가 지금 이사의 동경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탄젠트 사분의 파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이제 이거 연산해 주시면 A가 얼마가 나오냐면 삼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. 자, 그럼 A도 구했고 여기에 B도 구했고 A, 그 다음에 B, 그 다음에 C 다 구했으니까 세 친구 다 곱해 주시면 답은 일 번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